최득신 변호사의 법률 체크, 오늘은 코로나 관련 범죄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가 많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나 범죄에도 영향을 미쳐서 코로나와 연관된 새로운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의 공포스러운 전염력으로 인해서 최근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을 개정했습니다. 개정법에서는 감염병 예방 및 관리를 위해 강제처분 권한을 강화하는 등 현행 제도의 운영상 나타난 일부 미비점을 개선 보완했습니다. 특히 격리 조치를 거부한 자 등에 대한 벌칙이 삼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서 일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으로 상향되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벌칙이 상향된 이후에 코로나십구 첫 판결이 나왔습니다. 피고인은 병원에 입원하여 있던 중 발생한 제일 급 감염병인 코로나십구의 집단 감염과 관련하여 확진 판정된 다수 환자 및 병원 관계자와 접촉 의심 대상자로 확인되었습니다. 피고인은 병원에서 퇴원한 후 자가격리 치료 대상자임을 통지받고 자가격리 대상자를 위한 생활수칙 안내문을 통보받았으나 자가치료 기간 및 자가격리 기간 동안 위 주거지를 이탈하여 자가격리 조치를 위반하였습니다. 또 피고인은 임시생활시설에 재격리 조치되었음에도 임시생활시설에서 무단이탈해서 근처의 산으로 도주함으로써 감염병관리시설 치료를 거부하고 시설 격리 조치를 위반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판사는 피고인의 범행 기간이 길고 위험성이 높은 다중이용시설을 방문하였으며 재격리 조치된 뒤에도 무단이탈하여 범행이 일 회에 그치지 않았다고 하며 피고인에 대한 엄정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징역 사 개월의 실형을 선고했습니다. 또 다른 사건으로 이번에는 그 코로나 증상이 있다고 거짓말을 한 사건이, 사건이 있었습니다. 어, 피고인은 대구 경북 지역에서 코로나십구가 한, 확산되던 때에 신천지 대구교회를 다녀왔고 코로나십구 증상도 있다고 거짓말을 한 혐의로 기소가 되었습니다. 이 피고는 일일구에 전화해서 코로나십구 환자와 접촉했고 이후 기침과 발열 증상을 보였다고 허위로 신고를 했습니다. 신고를 받은 소방당국은 피고인을 보건소로 이송했고 보건소에서 신천지 대구교회에서 코로나십구 환자와 얘기를 했다고 거짓 진술했습니다. 여기에 대해 판사는 코로나십구로 전국가적인 보건위기 상황이 발생한 때에 거짓 신고로 담당 공무원들의 관련 업무를 방해한 피고 행위는 어떤 사유에서건 용납할 수 없는 큰 범죄이고 엄중한 처벌이 필요하다고 하며 감염병의 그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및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까지 성립이 되죠. 어, 이런 혐의로 징역 이 년을 선고했습니다. 양 사건 모두 판사는 피고인들이 코로나로 인한 사회 혼란을 일으킨 것에 엄중한 책임을 묻고 있습니다. 한 사람의 돌출 행동은 한 사람의 문제만으로 끝나지 않고 공동체 전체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다는 데 문제의 심각성이 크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판부는 사회의 혼란을 일으킨 사건에 무거운 책임을 지우는 것입니다.
어, 코로나로 전 세계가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한국 또한 예외는 아니어서 코로나로 인해 많은 인명피해와 경제 근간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개인의 돌출 행동이 아니라 감염병에 대해 기본 수칙을 잘 지키고 각자의 자리에서 코로나 극복을 위해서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묵묵히 할 때만이 코로나의 공포로부터 속히 해방되는 지름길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